우선 가장 중요한 게 이 시대가 앞으로는 어, 쓴맛만 나는 커피를 먹는다? 이게 바뀔 것 같아요. 지금 현재로서는 어, 커피 맛이라는 게 거의 다 그 유통 과정과 그 다음에 균일한 맛을 핑계 삼아서 어, 거의 다 똑같이 쓴맛이 나는 커피를 대부분 팔고 있는데, 저희가 봤을 때 앞으로의 시대는 정말 커피가 원래 가지고 있는 그 다양한 맛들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브랜드가 있다면 정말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처음 기획할 때부터 염두에 뒀기 때문에, 그래서 유통 방식도 다 바꾸고, 네, 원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실은 직접 배송하고 있는 상, 상태거든요, 본사에서. 왜냐하면 이건 원두를 만약에 강배전해 가지고 태웠다 그러면 쓴맛이 나는 거예요. 이거는 원두의 상태보다는 사실 맛을 균일하게 하고 좀 공급을 원활하게 하는, 유통기간을 좀 되게 늘릴 수 있는 그런 방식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원래 가지고 있는 원두의 맛을 느끼기에는 힘들죠. 그래서 정말 막 산미도 있고 향도 막 좋고 그 다음에 막 땅콩 맛도 나고 고소한 커피, 정말 다양한 커피가 있는데 이걸 제대로 표현할 수 있는 브랜드라면 충분히 경쟁력이 있, 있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메리카노를 네 가지로 분류를 하고 숙성기간이 칠 일, 팔 일, 십오 일 이렇게 제각각에 있는 숙성기간을 저희가 다 컨트롤하면서 매장에 원두를 공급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어려워요. 힘들고. 근데 이걸 해내야지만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이 방식을 계속 고수하고 있고, 그래서 커피를 많이 소비하는 오피스 상권, 그러니까 하루에 커피를 두 잔, 세 잔씩 먹는 고객들이 파란만잔을 이용했을 때 제 생각일 수는 있는데 좀 이탈률이 없다? 한 번 이용하면 다른 매장을 이용하기가 좀 어렵다. 사실 이 정도 돼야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가장 큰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음료가, 커피라고 하면 음료가 대부분이지만 저도 이제 다른 브랜드들을 가서 이제 음료를 시켜 먹어볼 때 베이커리에 손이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다들 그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바로 먹으면 잘 못 느끼지만 딱 일 분만 지나도 그 퀄리티가 좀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 매장에서 구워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매일매일 매장에서 굽고 바로 구운 걸 바로 먹는다? 그러면 그 퀄리티를 어떤 방식으로 한다고 해도 따라가기가 어렵거든요. 먹었을 때 고객 반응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오븐에 굽자마자 고객이 먹었을 때하고 아침에 구운 걸 저녁에 먹었을 때하고 퀄리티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무조건 자주 구워라. 한 번에 많은 양을 굽지 말고 뭐 한 시간에 한 번씩이라도 하루에 어느 정도 판매를 해보면 어느 시간대에 손님이 많이 들어오는 그 시간대가 있거든요. 매장마다 조금씩 틀린데 그 시간대에 맞춰서 베이커리를 좀 자주 굽는, 네, 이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고, 크로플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점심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에는 주문했을 때 굽거든요. 어차피 오 분 정도밖에 시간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강남에서도 사실 크로플 맛집으로 좀 유명했던 이유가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두 가지가 좀 가장 장점인 거고, 또 하나는 뭐냐면 보통 음료를 육십 가지, 칠십 가지 정도 판매하거든요. 일반적으로 봤을 때 좀 더 많이 판매하는 곳 같은 경우가 백 가지 정도까지도 판매하는 게 보통 일반 프랜차이즈가 프랜차이즈인데, 저희는 사실 강남역에서 테스트한 다음에 아메리카노를 제외한 나머지 음료를 열네 가지만 판매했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직영점 네 곳을 운영할 때까지는 어, 전체 메뉴가 아메리카노 빼고 열네 가지. 강남에서 육십 가지 메뉴 중에서 가장 판매율이 높았던 메뉴만 딱 집어서 그거에 대한 각각의 메뉴에 대한 퀄리티를 높이는 작업을 좀 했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말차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 제주도에서 유기농 말차 일 킬로그램에 사실 재료값으로 보면 가장 비싼 거예요. 그리고 호지차 같은 경우도 볶은 녹차인데 그것도 재료로 봤을 때는 가장 좋은 재료를 사용하고 있고, 꽃차 같은 경우에도 식용꽃을 저희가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재료 본질을 강조했기 때문에 맛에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 대신 메뉴가 막 많아서 판매하는 것보다는 하나를 팔더라도 좀 제대로 된 음료를 팔자 해서 어, 메뉴 가짓수가 좀 적은 게 있어요. 근데 그걸 요즘에는 좀 더 좋게 보시는 고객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게, 그게 어떻게 보면 또 강점이라면 강점일 수 있고. 맛이겠죠. 뭐 이건 뭐 두말할 것도 없고, 어, 그 아메리카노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거든요. 음료로 따지면 저가 브랜드보다는 한 오백 원, 천 원 정도 비싸고, 스타벅스나 이런 고가 브랜드보다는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저렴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 저가 브랜드에 경쟁하고 싶은 생각은 처음부터 없었고, 스타벅스나 아니면 폴바셋이나 이런 브랜드의 커피보다 훨씬 맛있으면서 가격이 저렴하다, 이런 반응. 어, 사실 굉장히 부러운 측면도 있어요. 그 브랜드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잘 만들었고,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사실 전 세계적인 브랜드이기 때문에 감히 뭐 넘사벽이라고들 많이 표현하는데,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뭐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가성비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 보고 싶다. 실제로 사실 저희가 쓰고 있는 원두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비싼 원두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재료비에 대한 부분이 그러면 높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물류 마진, 유통 마진을 지금 십 원도 가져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개인이 창업할 때보다 더 저렴하게 원두를 받을 수 있고 판매도 할 수 있는 장점들이 있어요. 이 부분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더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기도 하고, 당연히 좋은 재료를 가지고 저렴하게 팔고 있는데 그게 고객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없다라고 했으면 처음부터 브랜드를 기획하거나 만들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시장에 알려지고 더 많이 홍보가 된다면, 그리고 매장이 점점 많아질수록 이거에 대한 효과는 더 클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에스프레소 메뉴를 좀 다양하게 가지고 있거든요. 이 앞으로의 시장 자체가 우리나라도 좀 에스프레소 문화가 지금은 어떻게 보면 시기상조일 수 있지만 앞으로는 좀 어, 생겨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시장이 에스프레소 전문점들이 막 생겨나고 있는 거 보면, 아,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빨리 오는데라는 생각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브랜드 일 호점부터 사실 에스프레소 메뉴를 한 일곱 가지 정도 가지고 갔었어요. 근데 앞으로는 이 종류를 열 가지 이상으로 늘릴 생각을 하고 있고, 좀 더 다양한 시도들을 많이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게 뭐, 어, 올해 안에 모든 걸 다 표현하려고 최대한 지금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